요즘 배가 더부룩하고 화장실에 가도 시원하지 않나요? 그건 단순한 소화 문제가 아니라 대장이 피로하다는 신호입니다. 대장은 단순히 음식을 처리하는 기관이 아니라 면역세포의 70%가 머무는 면역의 본부예요. 대장이 건강해야 몸의 독소가 배출되고 피부, 뇌, 호르몬까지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대장을 튼튼하게 지키고 대장암까지 예방하는 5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1. 식이섬유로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기. 대장은 하루에도 수많은 음식 찌꺼기를 통과시키며 몸속 독소를 걸러냅니다. 하지만 식이섬유가 부족하면 대장 안 노폐물이 쌓이고 유해균이 번식하면서 장이 더디게 움직이죠. 그래서 하루 한 끼는 반드시 식이섬유 중심 식단으로 구성해야 합니다. 식이섬유는 수용성과 불용성으로 나뉘는데, 수용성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염증을 줄이고 불용성은 장 운동을 도와 변비를 개선합니다. 브로콜리, 사과, 귀리, 고구마, 시금치, 김치, 미역을 골고루 섭취하세요. 팁: 식이섬유는 갑자기 많이 먹지 말고 천천히 늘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처음부터 과량 섭취하면 가스와 복부 팽만이 생길 수 있어요. 2. 물 자주 마시기. 대장의 윤활유. 물을 충분히 마셔야 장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. 수분이 부족하면 대변이 딱딱해지고 장내 독소가 다시 흡수돼요. 하루 1.5에서 2리터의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세요. 특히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은 잠들어 있던 대장을 깨워주는 최고의 배변 신호입니다. 팁: 물에 레몬 한 조각을 넣거나 꿀 한 스푼을 섞어 마시면 장내 환경이 더욱 좋아집니다. 커피나 카페인 음료는 이뇨 작용으로 오히려 탈수를 유발하므로 가능하면 물로 대체하는 게 좋아요. 또한 식사 중보단 식사 전후로 수분을 섭취해야 소화 효소가 희석되지 않습니다. 3. 규칙적인 배변 습관 만들기. 배변 습관은 대장의 리듬을 결정합니다. 참는 습관이 반복되면 장신경이 둔해지고 변비가 만성화됩니다. 하루 중 아침 식사 후 10분 이내는 대장 운동이 가장 활발합니다. 이 시간을 활용해 화장실에 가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. 장에는 위대장반사라는 작용이 있어 음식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때 따뜻한 물 한 잔을 먼저 마시고 복부를 시계 방향으로 가볍게 마사지해 보세요. 그럼 장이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. 팁: 아침 식사 후 10분 앉아도 변이 안 나오면 억지로 참지 말고 5분 정도 산책 후 다시 시도해 보세요. 꾸준히 하면 장은 시간을 기억하게 됩니다. 4. 유산균과 발효식품으로 장내 미생물 밸런스 잡기. 우리 대장에는 약 100조 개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. 이 중 유익균이 많을수록 염증이 줄고 변비, 대장염, 대장암 위험이 낮아집니다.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, 김치, 된장, 낫토, 청국장, 요구르트는 매일 섭취해도 좋습니다.
특히 플레인 요거트에 아마씨견과류 한 스푼을 곁들이면 유산균이 장벽에 잘 정착해 유해균의 번식을 억제합니다. 팁: 유산균은 식사 직후보다 식후 30분에서 60분 내 섭취 시 위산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. 또한 장 환경을 위해서는 당이 들어간 요구르트보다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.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섭취하면 유익균이 훨씬 오래 살아남습니다. 5. 운동과 수면으로 장 리듬 회복하기. 운동은 대장 건강의 숨은 핵심입니다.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길면 장의 수축 운동이 약해지고 가스와 노폐물이 쌓이기 쉬워집니다. 식사 후 10분에서 15분 산책, 하루 30분 걷기만으로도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배변이 원활해집니다. 팁: 걷는 동안 복식 호흡을 하면 장이 자연스럽게 자극돼 소화와 배변 모두 개선됩니다. 또한 수면은 장내 균형을 유지하는 열쇠입니다. 잠이 부족하면 장내 유익균이 줄고 유해균이 늘어납니다. 하루 7시간 이상 숙면하고 밤 11시 이전에 자는 리듬 있는 수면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. 수면 중 대장은 해독과 회복을 진행합니다. 추가로 스트레스가 쌓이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돼 장 운동을 방해하고 복부 팽만감을 유발합니다. 하루 10분 명상이나 복식 호흡으로 마음을 안정시키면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. 대장은 침묵하지만 몸 전체의 균형을 지키는 기관입니다. 식이섬유, 물, 배변 습관, 유산균, 운동, 수면 루틴. 이 5가지만 꾸준히 지켜도 대장은 평생 편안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장은 맑은 피부, 가벼운 몸, 편안한 마음으로 이어집니다. 오늘부터 장에게도 휴식을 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지킴이와 함께해요.